이분이 다리 재고 guard pulling 할 때 이제 오른발 있죠, 이게 오른발을 내 가슴 쪽으로 무릎을 당겨요. 그래서 이 정강이로 이 허벅지를 누를 거예요. 이게 당겼다 보세요. 이거 당기고 상대방 앉을 때, 다리 대고 앉을 때 무릎 들었다가 정강이로 이 다리 눌러요, 이렇게. 그리고 엉덩이도 상대방 복부를 눌러요, 이렇게. 여기서 엉덩이로 이렇게 눌러요. 이제 왼발이 그대로 넘어가요. 이 상태에서 오른발로 눌렀죠. 누른 거를 보시면은 위로 이렇게 베이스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게. 이제 오른쪽으로 누르면서 엉덩이 슬라이딩 해서 옆구리로 상대방 복부를 누르세요. 이렇게 누르고 나서 뒤로 후진하고 무릎 꿇고, 이 왼쪽 팔꿈치를 들어 올리세요. 이렇게. 이 삼두박근 뒤쪽, 소매 잡지 말고 이 뒤쪽을 이렇게 잡아 당기세요. 이렇게 잡아 당기면서 몸이 이렇게 돌 수 있게 이렇게, 이렇게 잡아 당기면서 다시 한번 이렇게 할게요. 보면 무릎 대고 여기 이렇게 정강이 됐죠. 무게중심이 발에 있지 말고 무, 무릎 쪽으로, 무게중심이 무릎 쪽으로 정강이 누르면서 이렇게. 그리고 상대방 다리를 뒤로 튕기면서 지금 걸려있죠. 이거를 이렇게. 그래서 엉덩이가 복부 눌러주고 오른손은 상대방 어깨 누르고 왼손은 당기고 이렇게. 이제 엉덩이가 무릎이 슬라이딩 하면서 옆구리로 복부를 누르세요. 이렇게 누르고 나서 지금 보시면 팔꿈치가 옆구리에 찔리게 이렇게 옆구리 찔려서 이게 딱 꼬집어질 수 있게 이렇게. 엉덩이 뒤로 후진하고 이 겨드랑이 쪽을 들어주면서 상대방 들어주면서 몸을 누르세요. 이거 들고 몸을 누르세요. 이렇게 눌러서 상대방 위아래 바뀌게 이렇게. 그래서 그죠? 뒤로 후진하고 이렇게. 이거 한번 시작해요. 자, 이쪽에 훅이 걸려요. 데라이바 훅이 똑같이 하는데 여기서 훅이 이렇게 걸려요. 이렇게 이렇게. 다시 한번. 그래서 다리가 훅이 걸리죠. 정강이로 누르는데 다리 훅이 이렇게 들어와. 이렇게. 왼손이 이 바지 잡아요. 이렇게. 이 바지 이렇게. 이 바지 잡고 팔꿈치 열지 말고 이렇게 오므리세요. 이제 무릎이 정강이가 지금 이렇게 누르고 있죠. 이렇게 앞쪽으로 기울어져 있죠. 이렇게 기울어진 걸 세워. 이렇게 무릎을 세워. 이렇게 세우고 이 팔꿈치가 무릎 쪽으로 쫓아와요. 이 팔꿈치가 뻗지 말고 이거 나한테 쫓아와요. 이렇게 팔꿈치 쫓아. 무릎을 눕혀 있던 무릎을 세워요. 이렇게 훅이 들어왔으니까 세우고 이 정강이가 상대방 정강이 누를 거예요. 이 상태에서 무릎 세우고 바깥쪽으로 이렇게. 왼손 밀어주면서 오른손 당기세요. 그리고 엉덩이 드랍 시키면서 롱 스텝 치고 상대방 반대쪽 사이드까지 이렇게. 아무튼 이렇게.
자, 이렇게 왔죠. 이렇게. 여기서 무릎으로 누르죠. 이렇게 누르고 knee cut을 하려고 그래. 이렇게. 그래서 상대방 훅이 들어와 있어. 이제 왼손으로 바지를 잡아요. 바지. 발목 잡아도 돼. 이렇게. 바지 잡는 게 제일 베스트. 이제 무릎 누르고 있던 무릎을 세워요. 이 발 땅에, 땅에 디디면서 이렇게. 땅에 디디면서 무릎 세울 때 팔꿈치가 쫓아와야 돼. 이렇게, 이렇게. 팔꿈치 쫓아와야 돼. 그 다음 오른쪽 무릎이 바깥으로 나가면서 무릎을 바깥으로 틀어요. 상대방 정강이 눌러요. 이렇게. 정강이 누르고 이거 당기고 이거 밀어요. 이렇게. 이렇게 당기고 밀어요. 이렇게. 그 다음 귀를 갖다 대면서 엉덩이 드랍시키고 왼발, 왼발이 롱 스텝. 이렇게. 그 다음 상대방 사이드까지. 한번 더 이렇게. 이렇게. 누르죠. 이렇게. 사이 잡고 쫓아오고 롱 스텝하고 사이드 컨트롤. 이거 한번 시작해요. 시작. 이게 이 발목을 지금 걸고 있는 발목을 끌고 뒤로 와요. 이렇게 보세요. 이거를 이렇게 끌고 와야 돼. 이렇게. 여기서 하면 훅이 걸려요. 계속 걸려 있을 거야. 이렇게 걸려요. 계속 이렇게. 이게 눌렀죠. 정강이 눌러 있었잖아. 뒤로 이렇게 완전히 이렇게. 그 다음에 바깥으로 틀어야지 훅이 빠져. 이렇게 발목 쪽으로 이렇게. 그냥, 그냥 무릎으로 보세요. 여기서 이렇게 가면 안 걸, 안 빠져요. 훅이 걸려. 그래서 넘어진다고. 이렇게, 이렇게 넘어진다고. 엉덩 맞진다고 자꾸. 그래서 이분이 베림보로 많이 친다고 그래. 이 무릎을, 이 훅이 걸려있는 무릎을 끌고 와요. 내, 내 무릎으로 발목을 뒤로 끌고 가. 뒤로, 뒤로. 이렇게. 이것도 같이, 이것도 같이. 이렇게. 그 다음에 옆으로 가. 옆으로 가셔야 돼. 이거 다시. 시작. 이 반대쪽으로 또 롱 스텝 치죠. 이렇게. 해보세요. 눌렀다가 바지 잡고 이렇게 넘어가죠. 이렇게 넘어오면 상대방이 이, 이 반대쪽 지금 이 발이 잡혀 있잖아요. 이 발을 디디면, 디디면 힙 escape 더 좋아요. 근데 공중에 떠 있기 때문에 이 발 딛고 힘들고 이 발 딛고 도망가면서 turtle이 될 거예요. 이런 식으로 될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분이 turtle 할 때 내 머리가 지금 이 어깨가 땅으로 오거든요. 이렇게 땅으로 오면서 이 무릎이 뒤로 가니까 turtle이 잘 될 거예요. 그래서 반대손을 짚는다고요. 이렇게 이걸 이렇게 짚는다고 이렇게. 그래서 일어나게 돼요. 그래서 머리가 이분 세워져 있는 어깨를 여기 밀고 있어야 돼. 이렇게 배꼽에 받고 이렇게 밀고 있어야 돼. 이렇게 머리에 체중 싣고, 그리고 발을 땅에 딛고 엉덩이 들면서 머리 밀면서 원상 복귀하고 이 오른발 있죠. 롱 스텝 쳤던 이제 오른발 뒤로 빼면서 무릎 꿇어요. 상대방 turtle 가면 이게 드랍이 돼요. 이게 보세요. 해보세요. 이렇게 돼. 이렇게 이렇게 돼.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무릎을 빼야 돼. 이렇게. 이거 안 빼면 여기 있다가 상대방이 다시 하프로 이렇게 잠글 수 있어요. 이렇게 하프로 이렇게.
이거 빼면서 뭐 터틀, 이거 빼면서 머리로 밀고, 머리 밀고 체중 실어주면서 엉덩이 들고, 엉덩이 들고, 오른쪽 팔꿈치 누워있지 말고, 이렇게 누워있지 말고 팔꿈치 딱 세우고 이발 딛고 힙을 높게 든 상태에서 이발을 빼요. 이렇게 꿇어줘. 이렇게 꿇고 이걸 눌러요. 눌러주고 머리에 체중 계속 실어놓고 반대쪽으로, 그래? 반대쪽으로 넘어와서 이렇게 눌러주시면 돼. 다시 어깨로 보세요. 어깨로 이렇게 이거 잡아 당기면서 여기 매달리세요. 이렇게 매달리면서 어깨로 이렇게 눌러주면 돼. 이렇게 왼손 바지 놓지 말고 이렇게 하면 돼. 여기까지 넘어가죠. 이렇게 넘어가는데 상대방이 밀어내면서 무릎 꿇는다. 이 무릎 이렇게 꿇는다. 이렇게 이렇게 무릎 꿇으면 손 짚고 일어나세요. 손 짚고, 손 짚고 일어나세요. 또 이렇게 돼. 이렇게 다 계속 일어나세요. 계속 일어나세요. 이렇게 이렇게 돼. 이렇게 자꾸 이렇게 돼. 이렇게. 그죠? 다시 하면 돼요. 그래서 내 머리가 지금 배꼽에 대고 있죠. 이렇게 귀를 대고 있죠. 귀. 그래서 머리 댄 거를 상대방 몸통을 등대게끔 밀어줘야 돼. 이렇게 미는데 몸으로만 안 돼. 발 딛고 밀고 힙을 들어야 돼. 힙을 들어서 체중이 머리 쏠리게. 보세요. 이 상태에서 엉덩이 댄 상태에서 밀어주면 밀려요. 내가 여기서 대고 이렇게, 그 다음 무릎 빼. 이렇게 이거 눌러주고 상대방 계속 눌러준 상태에서 왼발 오른발이 반대쪽으로 당겨주고, 당기면서 매달리고 어깨로 누르면서 떠있는 어깨를 땅 쪽으로 이렇게 눌러주면서 사이드 컨트롤까지, 이렇게 반대쪽까지 가면 될게. 됐습니다. 여기 왔죠. 이렇게 넘어와서 머리 밀고 상대방 일어나려고 하는 걸 받치고 못 일어나게 이렇게 앞으로 계속 전진. 여기서 이렇게 점점 가까워져요. 다리가 멀리 있던 게 가까워지고 이걸 땅에 눌러주고 넘어가야지 막히는 거 없이 넘어갈 수 있어요. 이렇게. 그러다 어깨가 상대방 몸통 누르면서 등대게 이렇게 누르면서 등이 닿게끔 해야 돼. 이렇게 이렇게 눌러줘야 돼. 눌러주면서 이발 빼고 이렇게 사이드 컨트롤까지. 이거 한번 잡게요. 자, 그립은 잡힌 상태로 터틀하면서 바로 일어나세요. 그래서 여기까지 또 왔죠. 이렇게 왔는데 상대방이 turtle이 잘, 잘 됐어. 그리고 손 짚고 일어나요. 이렇게 계속 일어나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일어나죠. 저도 같이 일어나요. 그리고 이 발을 디뎌버렸으니까 중심이 여기 있어요. 양쪽 다리에 오십 대 오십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머리로 밀면서 이 손이랑 머리 밀면서 저 뒤로 밀어요. 그러면 체중이 뒤로 가요. 절로 밀어. 밀었다가 봐요. 뒤로 이렇게 밀어줘. 이렇게 밀어졌다가 오른쪽, 오른손 이, 이 상대방 상체가 숙여져 있죠. 그래서 일어나려고 이렇게 한다. 이렇게. 이걸 당겨요. 당기고 왼쪽 다리는 뒤, 뒤로 보내요. 그러면 그래도 계속 일어날 거예요. 보세요. 이렇게 기울여. 이렇게. 손은 당기고 이거는 이렇게 밀어줘요. 이렇게. 그래서 우회전 시켜요. 이렇게 우회전 이렇게.
이렇게 우회전. 상대방이 안 넘어지려고 중심 이거 딛고 싶어서 무게중심이 이렇게 산다고. 이렇게 머리가 살아. 이렇게 살 때 왼쪽 손을 이쪽으로 보내요. 그리고 오른손을 밀어줘. 엑스패스로 이렇게. 그래서 상대방 사이드까지 이렇게. 자, 여기까지 넘어와죠. 이렇게. 근데 상대방이 먼저 터트려 일어나서 머리 못 받고 손 짚고 일어나면 머리 밀면서 일어나세요. 머리로 오른손하고 오른, 왼손 잡은 상태에서 오른손 밀어요. 머리하고 같이. 그리고 앞으로 전진. 그래야지 무게중심이 여기 있던 게 이쪽으로 가요. 이렇게 한다. 이렇게. 다리 뜨죠? 자, 여기서, 여기서 이 왼발은 뒤로 보내고 오른손은 당겨. 그래서 우회전 시켜. 이렇게. 상대방이 상체 이발 떠 있는 다리 디디려고 할 거예요. 그때 옆으로 보내고 손은 이렇게 X자로 만들고, 그 다음에 매달리면서 이걸 잡고 매달리는데 몸을 웅크려요. 이렇게 몸을 웅크려요. 이렇게 웅크리면서 눌러요. 이렇게 눌러주고 나서 상대방 등이 완전히 안정화가 되면 무릎 딱 꿇어주고, 무릎이 멀리 있지 말고 바짝 붙인 상태에서 손 빼고 사이드 컨트롤까지 한번 할게. 넘어갔죠? 일어났어. 하나, 웅크리고 사이드 컨트롤 이렇게. 이거 한번 시작해. 시작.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